요즘 계절이 바뀌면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항상 나갈 때마다 고민하느라 이 옷 저 옷 입으면서 외출 시간이 좀 늦어지기도 합니다. 일교차가 심해 옷을 하나만 입어야 할지 아니면 아우터를 같이 입어야 할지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으니까 옷을 입을 때 좋기도 하면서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금방 지나가는 가을 제대로 즐길 수 있도록 제가 가을 코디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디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코디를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부럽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깔끔하고 포인트 있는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코디입니다. 5가지 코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누구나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법한 아이템으로 준비했고 이것만 따라 하셔도 어디 가서 패션으로 끌리지 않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첫 번째로 청자켓. 청자켓은 코디에 따라 캐주얼한 스타일, 모던한 스타일 여러 느낌을 줄 수 있는데, 그리고 이 색상이 검 청자켓을 제외하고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 색상 조합에 신경을 잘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진청보다는 연청을 더 선호를 합니다. 연청이 뭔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좀 그런 것 같고요. 이너와 바지 무채색 조합으로 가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바지는 검은색, 이너는 흰색에 신발은 포인트로 이너와 같은 색인 흰색으로 가도 좋고요. 아니면 all black에 청자켓만 걸쳐도 괜찮습니다. 이 코디가 너무 좀 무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청청 코디가 있는데요. 청청은 자칫하면 좀 굉장히 촌스럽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이 부분을 레이어드를 통해 좀 세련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청자켓 코디이기도 하고요. 벨트 라인을 살짝 가려주는 긴 흰 티를 레이어드를 해서 흰색 신발과 포인트를 맞추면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한 청청 코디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가죽 자켓입니다. 가죽 자켓은 항상 봄, 가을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아우터인데 이 결이 비슷한 라이더 자켓도 있고요. 그리고 겨울에도 자주 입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자켓은 무채색이기 때문에 코디가 어렵지 않습니다. 무채색 조합도 괜찮고 tone on tone이나 tone in tone 다양하게 색 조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 블랙으로 맞추고 바지만 크림진이나 청바지 이렇게 가도 괜찮고 짙은 그레이 색깔로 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겨울에는 코트 안에 가죽 자켓을 입기도 하고 패딩 위에 입기도 합니다. 활용도가 정말 좋기 때문에 혹시라도 없으시면은 하나씩 장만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블레이저인데, 블레이저는 좀 깔끔하고 분위기 있는 느낌을 내기에 좀 가장 좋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블레이저 코디 할 때 이너를 보통 셔츠 아니면 티셔츠 이렇게 많이 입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셔츠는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셔츠를 이너로 입게 되면은 살짝 좀 too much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완전 꾸몄다 이런 느낌이 좀 강해서 셔츠보다는 티셔츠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 맞게 입는 것보다 좀 살짝 오버핏으로 입는 것이 더 느낌이 있고요. 색 조합은 검은색 블레이저일 때 무채색 조합으로 가는 것도 괜찮고 흰청도 괜찮고요. 셋업으로 가실 때는 색깔을 검은색보다는 베이지, 차콜 이런 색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가디건인데, 가디건은 남자가 입었을 때 대부분의 여자가 좋아하는 아이템으로 뽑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니트나 가디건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이게 뭔가 옷을 입으면 정전기가 나고 재질을 만졌을 때 느낌이 그닥 좋진 않아서 가디건은 좀 무채색보다는 다양한 색상으로 코디를 하는 게 더 이쁘고 tone on tone이나 tone in tone으로 색상 조합하셔서 입으시면 센스 있는 코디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트렌치 코트입니다. 트렌치 코트는 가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아우터인 것 같고요. 대부분 아우터는 기장이 좀 짧은 것을 선호를 많이 하긴 하지만 긴 아우터에서 나오는 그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은 짧은 아우터에서는 절대 낼 수 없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트렌치 코트 색상도 여러 가지 색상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베이지 색상이 가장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너랑 바지는 무채색 조합이나 흰청으로 가는 게 가장 괜찮습니다. 그리고 핏은 오버핏으로 가는 게 트렌디하고 더 이쁘니까 딱 맞게 입는 것만 좀 피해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5가지 코디 알려드렸는데 이제 좀 뭘 입으셔야 될지 고민이 조금은 줄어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렇게 5가지 코디와 이너와 이 바지를 다르게 좀 섞어서 매칭을 하시면은 또 다른 코디를 만드실 수 있고 빠르게 지나가는 이번 가을은 되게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본적인 코디의 느낌을 좀 파악하신다면 이 패션에 대한 센스와 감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더 이쁜 코디, 또 나만의 스타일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